안녕하십니까. 임국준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칠 절, 팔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Flesh, 어, 이거는 단어 뭐 다 아시죠? 우리 영혼. Flesh gives birth to, 이 give birth to는 탄생한다, 뭐 저, 출생한다 그런 뜻이에요. Give birth to. 자, Flesh gives birth to flesh. 영혼이 영혼 준다, 태어난다. 그러나 그 영혼은 spirit, 혼은 어, spirit을 낳는다. 뭐 이건 뭐 번역하기 좀 그러네요. You should not be surprised at my saving, 아, saying. 자, 이거는 뭐 그냥 saying 말하는 것을 좀 명사화해서 동명화시킨 거죠. 동명사. 전치사니까 동명사고 형용사고요. 넌 마땅히 이거는 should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수동태를 만들기 위해서 should not be, be surprised, I am surprised 수동태를 만든 거죠. 그래서 you should not 마땅히 놀랄 필요가 없다. 뭐에 대해서? My saying, 내 말에 대해서, 내 격언에 대해서, 내 말에 대해서. You must be born. 이것도 조동사에다가 수동태죠. 그 you must 마땅히 태어나야 된다. 다시금. 자, 수동태 동명사. 자, 그 다음에 The wind blows wherever it pleases. 자, 이게 주어 동사예요. 이게 주어 동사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접속사예요. 근데 이거는 어, 관계사에다가 관계사, 관계대명사, who, whose, which, 에, that, 또, 아, that, that은 없어요. 자, 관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에다가 만약 관계부사 when이라고 하면 여기다가 ever 이걸 붙이면은 복합 관계사라고 그래요. 영어로는 ever relative라고 그러죠. pronoun, ever relative pronoun이라고 하는데 이 복합 관계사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역할을 해요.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는 명사 뒤에 나가지고 man, who, whose, whom, 또 Seoul, where, nineteen ninety-six, 뭐, 뭐, 이, 뭐, twenty twenty-one, year, when 그런 건 관계사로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로서 그거는 앞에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절을 역할을 해요. 형용사. 그렇지만 관계사에다가 ever를 붙인 것은 전부 다 명사절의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또 어딨나? 더 있나? 아, 이런 거는 명사절이니까 주어절이나 보어절이나 목적절을 역할을 해요. 그래서 The wind blows wherever it pleases. 이거의 목적절 역할을 하니까 이거는 어, 이게 주어 동사, 이게 주어 동사, 이게 어, 접속사면서 명사절을 역할하니까 이것이 목적절이 돼요. 목적절. 형용사절이 아닙니다. 그 때문에 이 앞에는 명사, 이 앞에는 명사가 못 나옵니다. You hear its sound, but you cannot tell. 자, 그럼 이것도 이게 주어 동사예요. 이게 주어 동사예요. 그러니까 접속사가 나온 거예요. 두 개 문장이에요. 그래서 you hear its sound, but you cannot hear, you cannot tell. 이거의 목적절이에요. 이게 주어 동사 나왔죠? tell의 목적절이에요. 이게 접속사가 또 나온 거예요. Or where 같은 거예요. 여기 여기 앞에 게 다 빠진 거예요. Where it's going. 자, 당신은 그러나 당신은 말할 수 없다. 무엇을 그것이 어디로부터 오는가를 목적절이니까. 또는 너는 말할 수 없다. 그것이 is going 어디로 가는가를 말할 수 없다. 그리하여 it is with everyone. 그래서 그것은 모든 사람과 함께 있다. 그럼 이거는 하나의 문장이에요. 하나의 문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사로 가야 돼요. 부사. 접속사가 안 돼요. So it is with everyone. 그럼으로써 그래서 그것은 모든 사람과 함께 있다. 그럼 이건 또 뭐냐? 명사 뒤에 과거분사. 이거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생략법이에요. Everyone who 현재 everyone 단수입니다. Everyone은 단수니까 everyone is born of the Spirit. 영으로서 태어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생략이 된 거예요. 생략법이에요. 어, 책에는 이 생략법 네 가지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특허, 특허 영어 이의 혁명형에서 생략법 정확히 나와서 요거는 명사 뒤에 나오는 과거분사가 나오고 전치사가 나오게 되면은 어, 대부분 전치사가 있어요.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 거의 다 있어요. 그럴 적에 이 관계대명사 주격하고 비동사가 생략이 된 거예요. 요것만 아시게 되면 뭐 번역은 그대로 단어대로 넣으시면 되니까. 그래서 문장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걸 정확히 아셔야지 어떤 어려운 문제라도 세계 무대에 갔을 때 실수가 안 나옵니다. 자, 오늘은 성경 말씀 함께 같이 공부했습니다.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